세럼 한 시간 차트인데 지금 저점을 다 깨고 마지막 지지 라인까지 테스트를 하려, 하려고 오고 있잖아요. 그죠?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. 그리고 제가 재밌는 프랙탈 하나 찾았어요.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W 반등을 하면서 타점 주면서 돌파를 하려고 했지만 돌파를 못했죠. 그죠? 여기 선에 맞고 다시 이탈을 했어요. 이탈을 하고 비슷한 게 바로 여기 하락을 하고 W 타점을 그어주면서 돌파를 해주려고 했지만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왔어요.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여기 선 그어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수렴을 하면서 결국 상승했죠. 그죠? 여기도 비슷합니다. 선 그어볼게요. 상승하려다가 맞고 내려왔죠. 비슷하죠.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을 주다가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지만 지금 장도 좋지 않고 아직 마지막 지지라인이 남아 있기도 하지만 여기 하락하는 추세 선도 그어볼게요. 어때요? 지지 겹치는 곳이 동일하죠. 여기 이 부근 천 원 부근이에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까지 이렇게 하락해서 이탈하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내려오더라도 이, 이 친구는 결국 올라갈 차트입니다. 이거 하이키나시로 보면 여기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있어요. 이천삼백 원 부근까지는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지지를 받고 이 매물대까지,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고, 아까 보여드렸던 이 수렴 이후에 이 수렴 이후에 이 차트랑 똑같이 이렇게 큰 상승을 할 수 있다. 결국에 이 차트가 올린 만큼 구십 퍼센트만큼 여기서 만약에 뚫고 올라가 준다면 구십 퍼센트만큼, 그쵸? 이천삼백 원 그대로죠. 이천팔백 원쯤 되네요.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. 그래서 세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네, 세럼이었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